것 같은데? 하지 마.
보리야, 네가 못 잡어.
여보세요? 오고지.
아, 물 먹는 소리도 틀리다.
하지 마.
보리야, 네가 못 잡어.
한 달 뒤에는 진짜 엄청 크겠다.
안 돼.
손도 쓰네, 쟤.
애기라 몰라.
일로 와야지, 일로. 갖고 오는 거야? 오! 갖고 와야지. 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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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안 주고 사료도 많이 안 먹는데
와.
여자애들 칠 킬로그램 많이 나가.
진짜 업고 댕겨야 되겠다.
남편만 하고.
스타필드는 이거 태워, 에스컬레이터 태울 때.
남자 관심을 가진다, 너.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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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. 아빠 바라기 해야지. 오, 용감하다.
니도 몇 달 있으면 이렇게 된대. 보리 잘 놀았어?